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킹크랩 어떤 게 좋은지 좀 알려줘 보세요.
네, 킹크랩은 요즘에 이제 레드가 가장 좋고요.
네.
시기적으로 레드 킹크랩입니다.
네.
이제 물건을 이제 봤을 때 이 관절 쪽이나 이 배 부위 쪽이 약간 볼록한 게 좋죠.
이거는 납작한 거 아니에요?
네. 아, 이 만져놓으면 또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니 근데 이게 뭐죠? 복수가 찬다 그러나 그 배가 볼록한 거,
아, 그거는 이제 선도가 안 좋았을 때.
그건 안 좋은 거죠.
네, 안 좋죠.
이렇게 배가 볼록해지는.
볼록해진 거는 안 좋죠.
어떤 관절을 어떤 부위를 봐야 돼요?
네. 관절은 이제 이렇게 해요. 이쪽에.
여기 요쪽에 여기 살이 있는지, 오우 자꾸 얘가 잡는데 엄청 싱싱해지네.
네, 네네네. 네, 네, 네.
그러면 이쪽을 보면 어떻게 봐도 잘 모르잖아.
볼록볼록합니다.
아, 고기를 만져보면 이렇게 이제,
네, 네. 그리고 이제 외관상 빨리 느끼실 수 있는 거는 다리 몸통을 만져보시면, 네, 외관상으로 느낍니다.
예.
몇 프로 정도나 되는지.
근데 뭐 일반인이 이렇게 만졌을 때는 그 비교 평가가 잘 안 되기 때문에
다리를 만져보시는 게 가장 좋고요.
어찌됐든 이게 단단한 건지 물렁한 건지 한 100마리는 만져봐야 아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알 수가. 아니, 그렇지는 않고요. 한 마리 들었을 때 한 두세 개 만져보시면,
사장님이 이렇게 만져보고 좋은 것만 주시는 거죠, 그죠?
아이, 그럼요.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네, 좋은 거 드립니다.
아무튼 이쪽 관절 부위를 잘 보고 다리 쪽을 이렇게 눌러봤을 때 물렁하지 않은 거, 그런 것들이 좋은 거다.
네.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잘 알겠습니다. 영신수산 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